오늘 제가 진행할 게임은 또 이제 스타레일이라는 게임인데, 저는 일단은 저번 주에 게임을 시작했고요. 제레를 풀돌 풀제를 하긴 했는데 제발. 오케이! 아주 실업축으로 나오고 있어. 나도 이제 풀돌 오너야. 어, 어제로서 이제 제레가 끝나고 오늘로서 끝났죠. 그리고 이제 새로 선주의 칠장수 중 하나인 경원이라는 캐릭터가 픽업 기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새로 나온 신케이니만큼 워낙 좀 간지나게 잘 뽑히긴 했어요. 친구를 소환해 자동으로 적을 공격한다.
허점투성이군.
공격 단수가 삼 단 증가한다고?
즉시 저결한다! 전쟁은 잔혹하지.
좀 멋있네. 어, 추운 악맥 개간지인데? 이게 오늘 픽업하는 캐릭터, 오늘 소상정훈 이렇게 삼칠이가 경원을 뽑으면 나오는 사성 그런 캐릭터들인데, 또 오늘 새로 나온 캐릭터인 오늘 출시된 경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뽑아보고 명함에 광추 하나만 뽑아보고 좀 생각 좀 해보자. 제레는 나랑 좀 연이 괜찮았는데. 나이스! 여기서 히메코만, 난 뭐 히메코도 강추가 두 개나 있어가지고. 경원아 어서 오자. 꼭 오자. 바로 오자 그냥. 나이스! 나이스! 히메코가 없었는데 잘 됐구요. 광추도 두 개나 있었는데 나이스! 드디어 주인을 찾았다. 은하철도의 밤. 경원아 너무 힘들어. 이제 그만. 이제 주인 나왔으니까 이제 그만. 이제 없는 거 나오자. 오케이! 좋았어. 야, 어, 이 빠르게 나오는데? 오케이. 설마 또 은하철도의 밤이진 않지? 진짜 자제하자. 칠십오 퍼센트야 경원께 나올 확률이. 와씨! 아씨! 하, 깔끔한데? 광추가 장착한 캐릭터의 치명타 피해가 삼십육 퍼센트 증가하고 전투 스킬과 필살기로 가는 피해가 십팔 퍼센트 증가, 몽신의 소모의 추가 공격으로 가는 피해가 사십팔 퍼센트 증가한다는데? 아니 근데 이게 정훈이랑 이런 친구들도 좀 더 지를까? 좀? 좀 아쉬운데? 아니 브로냐를 뽑아야 돼가지고 솔직히 브로냐가 제레랑 지금 내 거에서 경원이랑 다 어디든 좋아서. 경원 어서와. 멋있긴 하다. 아니 이 파티 오케이 뭐야! 설마 여기서 바로? 또 바로? 우라치! 갈 길이 멀다. 영차! 영차! 히메코가 약간 액데미였나 본데? 오씨, 야, 얘 픽돌 안 해. 히메코 한 장 말고는 픽돌이 없는데? 아니 근데 브로냐가 좀, 아니 좋긴 한데 이게 브로냐가 있어야 좋은 거지 이게. 오케이! 뭐야! 바로 나오잖아! 나이스! 이러면 뭐 한 장 더? 이러면 두 장 남았지? 나이스! 어?
어? 뭐야! 아! 나이스! 제발 그만 잘 나와! 사람들이 진짜 시세마잖아. 아 진짜 오해한다고. 그만. 아니 히메코도 결국 활용할 수 있을 수도. 나 오늘 이따가 플레이하면서 히메코도 한번 보여줄게. 우리 히메코도 또 이게 성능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우씨 금방 하는데? 두 개. 이러면은 세 개 남았지. 아이 왜 노잼? 히메코 두 장 뽑았으면 됐지 뭘 얼마나 더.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오늘도 브로냐는 조합을 내 경원으로 보여줄게. 웬만하면 또 경원이 지금 픽업 기간이니까 나는 브로냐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쓰려고. 자 이제 경원을 가지고 퀘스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리해 진짜 캐릭터. 머리 스타일도 약간 좀 무사 느낌 나고.
잘 됐네. 안 그래도 화침구역 화침구역의 지도자를 만나보고 싶었어.
일이 이 지경까지 된 거야?
나는 브로냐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쓰려고.
를 발견했는데
이쁘긴 하다.
어디선가 어떤 망나니들이 쳐들어와서는 채굴대와 대판 싸우더라고요.
진짜 여기 뭐 무서운 동네구나.
좋은
아직도 채굴대를 노리는 거야? 내가 혼쭐을 내주마!
서포터로 또 경원이 발사시켜줘야 되니까 정다운 화음 넣어주고 범위 공격 한번.
외전을 받으라.
오, 세긴 해. 오, 아니 저 떨어지는 게 간지인데? 확실히 스킬이 멋있긴 하다. 묵직한 맛이 있어. 와, 아니 찍는 게 진짜 간지인데? 바로 음!
전술을 보여줄 즉시 처결한다.
어딜 감히 칠장수 앞에서 보여줄게. 우리 히메코가 얼마나 억까당했는지. 이쁘긴 하셔. 뭐 곱긴 해. 자 가자 히메코.
아직 뭘 모르는 모양이야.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시원하잖아. 시원하잖아 인공위성.
어, 원래 그
그래 남척자하기 잘했다.
피를 보게 됐지.
후회 없다 이거는.
그 두목한테 부탁이 내가 데려왔어.
이름도 한동숙이니까 몰입에 더 좋아.
너희만 괜찮다면 불침번 서는 건 내게 맡겨줘.
애가 착하기도 하네.
널 못 믿는 건 아니지만 너한테 시키기엔 마음이 안 몰라.
아니 불침범을 대신해준다는데 불침범 대신 서준다는 건 고백급이야. 그게 어떤 일인지를 모르고.
설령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해도 날 데리고 이 지하를 걸어줘. 이 걱정거리를 잠시라도 잊게.
어? 같이 산책 가는 거야? <laughs> 아유, 아유, 이게 남척자야! 어? 이런 감정 느낄 수 있는 거야 남척자라고.
이렇게 산책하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
어이 선남 선녀인데?
만난 지 얼마 안 할수록 머리
잘 어울리네 둘이. 또 같은 군인들이니까는 또 통하는 것도 있을 거고.
큰 광산구역의 방랑자들이 다른 골목에 몰렸던 게.
그지? 어?
운이 안 따라주네요. 뭔가 두근거리는 게 있나요?
와, 이래서 백로구나. 와, 힐 야무지다.
절묘하니 딱 좋아요. 이 초록마가는 뭐가 있게?
야, 이거 진짜 백로가 진짜 꿀이긴 하네. 아, 브로냐 생각 안 난다. 백로 없었으면은 진짜 귀찮을 뻔했네.
거의 다 이렇게까지 똑같은. 야, 꼬맹이!
<clears throat>
어떻게 혼자 여기로 온 거야? 여기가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
아니, 이, 아, 이 시간에 지금 꼬맹이가
네 알바 아니야. 너희랑 상관없어.
이거 애느근이네?
자를 다 여기에 숨겨놨어.
난처하게 하지마, 애잖아. 제레야.
속지 마. 이 꼬맹이 소문난 좀도둑이라고.
아니, 그래?
그
넌 간판이랑 붕대로 뭘 할 건데? 우린 그걸로 사람을 구할 거야.
<laughs>
이백, 이백 실드.
응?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아니, 이놈이, 아니, 이게, 이게 정말 날강도네, 이 자식?
지금 조건 내건 건가?
어?
이백밖에 안 되지만 아쉽게도 근무 나올 땐 지갑을 안 가지고 다녀서.
브로냐 고수다.
고,
군인이 돈이 어딨어?
아니야! 이번엔 다르다고!
어?
아버지 때문에 돈이 필요해.
왜 아버지가 아프신가?
또 아버지를 팔아먹다니.
제레, 됐어, 그만해. 에릭 맞지?
어?
이거 너 줄게.
뭔데?
이건...
이건 휘장이야.
와, 이건 좀 제레 표정 봐.
축성가께서 내게 주신 거지. 도가 가장 높은 신문으로 결정이야.
아씨, 놔주지.
가족 앞으로 다시는 남의 물건을 훔치지 마.
헉.
알겠어요.
에이, 되겠냐?
다음부터는 절대 못...
집에 갔는데 훈장 하나 더 사라져 있는 거 아니지?
길이가 다 처치해뒀어.
둘이 성격이 완전히 정반대네.
거예요.
제레랑 얘랑. 스토리가 에스에프 요소가 들어가서 좀 재밌네. 세계관도 약간 우주고 이래가지고.
절망을 선사하마!
알아야지.
네, 여러분들 경원의 출시 맞아요. 이렇게 제가 광고 방송을 진행했는데 생각보다 스토리가 흥미진진해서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이렇게 길게 진행을 했네요. 또 다음 여정이 궁금하게 또 진행이 되는데 또 다음에 좋은 기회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